아직까지 시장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건 아니지만 신경주 역세권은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습니다. 신경주역 더 메트로 줌파크 어느덧 네 번째 단지로 진행이 되는데요. 과연 대창기업은 신경주 역세권의 줌파크를 어떻게 그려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내 집 마련 도우미 대구경북 아파트와 함께 신경주역 더 메트로 줌파크 함께 살펴보시죠. 신경주역 더 메트로 줌파크는 경상북도 경주시 건천읍 신경주 역세권 비원 블럭에 오백사십구 세대 규모로 공급이 됩니다. 청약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특별공급은 이월 십사일, 일 순위는 이월 십오일, 이 순위는 이월 십육일이고요. 당첨자 발표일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 이이이이이. 특이사항으로 분양가 상한제에 적용을 받습니다. 건천읍은 비규제 지역이지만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는 신도시이기 때문에 전매 제한이 삼 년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구와 팔십사 에이비 공급하고요. 오구의 경우 이억 육천칠백만 원, 팔십사의 경우에는 삼억 육천백만 원 분양가를 보여줍니다. 입주 예정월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이고요. 대창기업에서 짓습니다. 자, 그럼 신경주 신도시 그리고 거기에 지어지는 줌파크 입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경주 역세권 차근차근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뭐야? 건천에 이런 도시가 있었어? 그렇게 느끼는 날이 분명히 올 겁니다. 신경주역은 KTX 정차역으로 현재 경부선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경주역을 지나는 중앙선과 동해선이 신경주역을 경유하도록 바뀔 예정이고요. 경주역이 폐역되고 신경주역으로 모두 이관이 되면 그제서야 신경주 역세권이 슬슬 빛을 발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신경주역을 통해서 서울과 포항으로 이동하기가 용이해진다는 뜻이고요. 이렇게 이동되는 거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다 생각이 듭니다. 신경주 역세권 인구 수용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비원 블럭부터 비식스 블럭까지 공급하고요. 총 오천칠십사 세대, 총 인구는 만 이천팔백팔십 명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지속적으로 언급드리는 바는 신경주를 이용하는 수요가 과연 얼마나 있을지에 대한 부분이고요. 철도는 강과 같기 때문에 물이 모이면 도시가 되는데 물이 흘러가 버리면 그 도시의 힘이 약하게 됩니다. 이 신경주 저수지의 크기는 과연 어떨까요? 반도 유보라가 이월 기준으로 대략 육십 퍼센트 정도의 계약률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어찌되었든 신경주가 꾸준하게 팔리는 것을 보니까 경주에 사시는 분들도 생각을 좀 바꿔서 신도시로의 이주를 꿈꾸시는 것 같기도 합니다. 신도시니까 주위에 당연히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신도시니까 미래를 기대하면서 가는 거죠. 앞서 언급드렸지만 분양가 상한제이기 때문에 삼 년의 전매 제한이 붙습니다. 그렇지만 준공 이후 분양권 상태로 매도가 되니까 삼 년을 묵힐 정도의 여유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충분히 도전해 보실만 합니다. 삼 년 뒤에는 이 가격이 아닐 수도 있겠죠. 신경주 역세권 신도시가 뚝딱뚝딱 만들어지는 사이에 지난 이월 이일 경북교육청에서 경주에 화천초등학교를 신설하기로 승인받았습니다. 당연히 지어지는 거로 알고 있었지만 학급수는 오십이 학급 정도로 규모가 꽤 된다 체크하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승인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신경주 역세권에서 초등학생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은 크게 고민이 없으시겠습니다. 그리고 이 줌파크는 화천초등학교와 굉장히 가까이에 위치합니다. 길 건너면 바로 초등학교죠. 신경주역에서 경주 시내 고속버스 터미널까지 이동하려면 십이 킬로미터 십칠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건천 읍내까지는 구 점 사 킬로미터 십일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자, 드론 영상으로 신경주 역세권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 영상은 더 퍼스트 데시앙 분양할 때 찍어둔 것이기 때문에 지금의 겨울 분위기와는 조금 다를 수 있다는 거 확인하시기 바라겠고요. 대창기업에서 소개하는 드론 영상을 보면은 현장에 송전탑도 이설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되어집니다. 데시앙 이 차 분양할 때 한번 더 가봐야겠습니다. 사실 임장은 먹으러 가는 건데 신경주는 지금 먹을 만한 게 롯데리아밖에 없어서요. 혹시나 건천읍의 맛집을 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건천읍 맛집 남겨주시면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을 게 없으면 임장 가는 맛이 안 난다니까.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줌파크는 남쪽으로 조망이 상당히 잘 나옵니다. 상권을 누릴 수 있다는 점, 초등학교 가깝다는 점, 그리고 mountain view, 공원view 모두 누릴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또 줌파크의 주차 대수는 천사십오 대로 세대당 일 점 구공 대의 넉넉한 주차 대수를 보여줍니다. 돈 많은 투자자 입장에서 삼천만 원 묵혀서 미래를 바라본다. 실거주 입장에서 경주의 도심지 진입이 어려우니까 미래에 생기게 될 신경주의 인프라를 기대한다. 이런 심리가 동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론 영상 계속해서 보시면서 청약 자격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투기과열지구, 비청약 과열지역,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습니다. 따라서 일 주택 이상 소유자도 일 순위를 부여받습니다. 기존 주택 당첨 여부 관계없이 청약 가능하고요. 십 년간 재당첨 제한, 오 년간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 과열지역 일 순위 제한, 또 당첨일로부터 전매 제한 삼 년 걸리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예비 당첨자는 사십 퍼센트를 뽑고요. 경주시 및 경상북도 대구광역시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성년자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 청약할 수 있습니다. 팔 호 제곱 이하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를 적용받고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분양권 소유자도 주택 소유로 간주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부터 분양권 양도소득세는 일 년 이내에 칠십 퍼센트, 일 년 초과 육십 퍼센트를 적용받습니다. 또 인지세법에 따라서 최초 계약 및 중간 전매 시 전자수입인지 십오만 원을 첨부하여야 합니다. 이어서 신경주역 더 메트로 줌파크 분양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십팔 층 이상 기준이고요. 발코니 확장비는 유상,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층별로 가격이 상당히 나뉘어져 있으니까 입주자 모집 공고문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전용 오 구의 경우에는 이억 육천칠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오백삼십일만 원, 전용 팔십사에이의 경우에는 삼억 육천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는 육백이십만 원 되겠습니다. 전용 팔십사비의 경우에는 삼억 육천백만 원의 확장비 오백칠십팔만 원 되겠고요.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전액 무이자 대출 가능합니다. 잔금은 삼십 퍼센트 적용을 받네요. 발코니 계약금 십 퍼센트, 잔금 구십 퍼센트고요. 따라서 오 구 당첨 시 계약금 십 퍼센트 이천육백칠십만 원, 발코니 계약금 십 퍼센트 오십삼만 원 되겠습니다. 팔사 당첨 시 계약금 십 퍼센트 삼천육백십만 원, 발코니 계약금 십 퍼센트 육십이만 원 해서 삼천육백칠십이만 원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확장비는 유상이지만 그렇게 비싸지는 않고요. 중도금 무이자로 충분히 좋습니다. 요즘같이 중도금 대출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인 시기에는 더욱더 무이자가 중요하죠. 제가 생각하는 필수 옵션입니다. 전용 팔십사 기준으로 시스템 에어컨 전실하시면은 오백칠십이만 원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우물천장 up down 라인 조명 이백이십만 원이고요. 이것만 놓고 봤을 때는 조금 비싸다 생각이 드는데 이거 선택하면은 침실 일에도 직부 등을 설치해 준다라고 합니다. 그래도 이백이십만 원 적은 돈은 아니네요. 자, 그리고 주방 상판 엔지니어드 스톤, 그리고 디자인 상부장에 조명 들어가는 거 이백육십사만 원이고요. 사실은 엔지니어드 스톤을 위해서 이 옵션을 선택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엔지니어드 스톤을 한번 써보시면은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굉장히 편합니다. 따라서 합계 천오십육만 원이고요. 옵션이 약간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줌파크는 오구와 팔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더 퍼스트 데시앙이 오구와 팔사, 반도유보라가 칠사와 팔사로 구성이 되어 있었죠. 대형 평수가 있는 단지가 나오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어째 분양가가 계속해서 야금야금 올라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반도유보라가 가격적으로 조금 저렴하기 때문에 계약률에서 수혜를 볼 가능성이 크고요. 포항의 펜타시티는 분양가가 야금야금 내린 반면 신경주 지역은 분양가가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참 재미있다 생각합니다. 신경주 역세권 지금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입주장의 물량도 당연히 문제가 될 겁니다. 그런데 그것만 또 지나면은 또 새로운 패러다임이 탄생할 겁니다. 우리는 지나온 역사를 통해서 충분히 학습하고 있죠. 비교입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볼 것은 신경주 더 퍼스트 데시앙이고요. 아무래도 신경주 신도시 내에서는 더 퍼스트 데시앙이 입지적으로 가장 좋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분양가는 삼억 사천팔백만 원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청약 당시에는 경주 실거주민분들에게 약간 외면받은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 결과로 합계 경쟁률 일 점 공일이라는 결과를 받아들었죠. 이걸 이제 외지에서 쓸어 가셨습니다. 사실 분양가에서는 큰 차이가 없는데 곱씹으면 곱씹을수록 더 퍼스트 데시앙의 입지가 가장 좋은 자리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신경주역 도보로 걸어갈 수 있고 초등학교 위쪽에 있고 조망 가림 없고 상권 가깝고 그죠? 자, 그 다음으로는 반도유보라입니다. 최근에 분양을 진행했었고요. 팔사의 경우에는 삼억 오천사백만 원 분양가를 보여주었습니다. 비포 블럭과 비파이브 블럭 두 블럭을 공급했는데 그나마 대단지였던 비포 블럭은 경쟁률이 영 점 삼삼을 기록했던 반면 상대적으로 세대수가 작은 비파이브 블럭은 영 점 영사 대 일로 굉장히 외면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신경주 역세권의 분위기는 이 세 개의 단지의 경쟁률을 통해서 충분히 확인하실 수 있는 상황이시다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신도시 내부에서는 데시앙과 유보라를 제외하고는 비교 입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경주 시내의 아파트 실거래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현재 일 위는 두산 위브 트레지움이고요. 오억 천칠백만 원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위는 뉴센트로 엘리네 쓰리고요. 사억 구천오백사십만 원, 삼 위는 황성 베스티움 프레스티지 사억 칠천팔백만 원, 사 위는 이편한 세상 황성 사억 삼천구백만 원, 오 위는 협성 휴포레 용황 사억 삼천칠백만 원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분양했던 경주 자이르네의 현재 분양권 상태인데, 현재 낮은 호가 기준으로는 무피나 마이너스 오백 이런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높은 가격도 이천만 원 정도로 프리미엄이 그렇게 많이 형성되진 않았다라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현곡면의 분위기가 이렇다 체크하시면 되겠고, 이 황성동, 용강동, 경주 중심지가 가격이 무너지지 않아야지 신경주 역세권까지 충분히 힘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신경주가 상당히 커지게 되면서 경주시의 흐름을 신경주로 옮겨갈 수도 있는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겠지만 그건 지금 당장 고민해야 할 일은 아닌 것 같고요. 시간은 걸릴 일이다 생각이 듭니다. KTX 미래 신도시 신경주 역세권도 포항 이인지구나 김천 혁신도시와 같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삼 년 뒤 미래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분명 지금 가격은 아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물론 입주장의 소화는 약간 힘들겠지만 신경주역을 반드시 이용하셔야 되는 분들도 계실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해봤을 때 힘의 균형이 깨어지는 것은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어서 단지 배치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남동 남서 배치로 이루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죠? 면적 구분 없이 상대적으로 균형감 있게 배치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타워형 같은 경우에는 거실의 방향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잘 보셔야겠습니다. 뭔가 이제 아기자기한 느낌으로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귀엽죠? 조경이 양호하고요. 백 퍼센트 지하주차장이라는 점 상당히 좋습니다. 세대당 일 점 구 대의 주차 대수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 생각이 들어요. 동호수 배치도 보시면은 삼 층 필로티가 존재하는데 총 여섯 개밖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귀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되면은 웬만한 중층보다 가격이 나을 수도 있겠죠. 또 백일 동, 백이 동의 경우에는 호수마다 최고층이 다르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까지 진행된 신경주 신도시 단지 배치도를 지도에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백일 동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라인과 백삼 동 일, 이, 삼, 사 호 라인이 R자입니다. 단지 조망과 초등 조망, 초등학교 공원 조망을 모두 누릴 수 있고요. 설거지 조망으로 mountain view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백사 동 일, 이 호 라인은 더 퍼스트 데시앙과 KTX 신경주역이 보이겠고요. 백이 동 삼, 사 호 라인과 백사 동 삼, 사 호 라인, 그리고 백오 동은 철도 동해선을 감상하실 수 있겠습니다. 팔십사 비의 경우에는 거실이 양면창이 아닌 게 조금 아쉬운데 이런 부분은 감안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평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용 오십구 타입이고요. 팔십팔 세대에 공급합니다. 오구의 경우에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독특한 점은 복도 팬트리가 상당히 넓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드레스룸이 존재는 한다는 점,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주방과 거실이 세로로 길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뭐 무난한 포베이 판상형 구조죠. 크게 입댈 것도 없고 뭐 엄청나게 좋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무난합니다. 이어서 팔십사 에이입니다. 삼백오십삼 세대에 공급하고요. 주력 평면이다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구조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보시면은 이제 현관 팬트리 상당히 넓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들어와서 주방 옆으로 복도 팬트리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주방 거실이 상당히 넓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것도 나름대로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주방과 거실이 조금 이렇게 세로로 길게 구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은 디귿자로 상당히 크게 구성이 되고요. 이 수납 공간이 많다라는 게 줌파크 팔십사 에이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시원하게 잘 나왔다 보시면 되겠고요. 팔십사 비의 경우에는 백팔 세대 공급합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거실이 양면창이 아닌 게 조금 아쉽고요. 또 보시면은 복도 끝에 죽은 공간이 조금 보입니다. 요걸 잘 살리면은 새로운 수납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데 지금은 죽었다라는 거 확인하셔야겠고요. 현관 팬트리 확인할 수 있고 복도 팬트리도 이렇게 하나 둘 구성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침실 이에서 이 팬트리 드레스룸 옵션을 줬으면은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또 안방에서 드레스룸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요즘에는 이 타워형에서도 드레스룸을 넣어주는 게 좀 대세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거실이 좀 넓은 느낌이 들고 주방 공간은 조금 좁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이 모델하우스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삼백육십 도 브이알로 멋지게 만들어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아무래도 이 팔십사 에이의 구조가 상당히 끌림이 있는 것 같습니다. 팔십사 비도 타워형으로 이렇게 브이알 이 모델하우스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앞서서 제가 평면을 보면서 말씀드렸던 부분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상 청약 경쟁률입니다. 팔십사 에이, 오십구, 팔십사 비, 분양가 상한제, KTX 신경주역 신도시, 그리고 팔십사 에이의 평면 구조, 이런 점들이 메리트가 되겠고요. 일단 신경주역 신도시 장화 신고 들어가는 것은 명확합니다. 구두가 되어줄지는 각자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김천 구미역을 끼고 있는 김천역 신도시나 포항역을 끼고 있는 이인지구의 경우에는 상당히 힘이 있고요. 신경주역의 경우에는 세 개의 KTX 노선이 만나니까 상당히 좋은 옵션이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과연 이 신경주역을 이용해야만 하는 수요는 얼마나 있을까요? 팔십사 에이의 평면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팔십사 에이를 청약하신다면은 동호수가 잘 나오기를 기도하셔야겠고요. 저라면은 단지, 초등학교, 마운틴뷰, 공원 모두 확인할 수 있는 백삼 동을 가장 선호할 것 같습니다. 적은 돈으로 미래를 바라볼 수 있으니까 투자자분들께서 충분히 들어오실 수 있는 환경이 되겠고요. 전매 제한 삼 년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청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줌파크의 분양가로 인해서 오히려 반도유보라가 반사이익을 누릴 수 있을 것 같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줌파크라고 해서 당장 신경주역의 분위기를 확 뒤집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반도유보라 비 파이브 블록보다는 줌파크의 성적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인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구경북 아파트는 여러분이 청약당첨, 내 집 마련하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분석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대구경북아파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운영하고 있고요. 천명방 입장이 불가능하신 분들은 음소거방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나는 대화를 해야겠다 하시는 경우에는 멤버십 가입까지 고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에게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